이 집이 예쁜 게 있어갖고 한번 찍어봅니다. 이렇게 매화꽃이 피어있고, 이렇게 들어가는 있고, 꽃나무 딱 심어놓고, 이렇게 소나무 있고, 이게 원추리, 원추리 나무 저리 딱 심어놓고, 얘도 원추리 있네. 나무 밑에는 원추리. 이 안에까지 차가 딱 들어오네. 예쁘나? 짖지마! 짖지마! 저기는 음악 소리가 나오네. 저 안에도 집이 있나봐요. 와, 멋지게 해놨네. 철, 자, 그게 꽃이 폈다. 음, 수선화 이렇게 피우고. 이야, 그네도 해놓고. 이야, 여기 식탁이네. 야외 식탁. 옛날 맷돌이 여기가 있네요. 홍매화도 있고, 그네도 있네요. 그네. 와, 그네 한번 타봐야겠다. 춘향이 이도령 그 그네네. 아, 여기 산속에 너무 멋있죠? 이야, 이거는 핀이 되네. 이야, 와, 음악이 멋있다. 여기도. 이야, 멋있다. 음악 감상실이네. 음, 계곡도 이렇게 산, 음, 홍매화 관상용 너무 이쁘게 해놨네. 와, 이렇게 음악도 듣게 딱 차도 마시게 돼 있고 손님들. 이야, 무슨 이렇게 관광지 같아, 관광지. 이야, 진짜 잘 해놨다. 이야, 이거 봐, 항아리. 멍멍아, 이거 봐. 우와, 이리 쭉 길이 있나 봐. 이야, 여기서 또 뭔 소리가 나. 이리 쭉 길이 있나 봐요. 산책길이. 아, 진짜 멋있게 해놨네. 남의 집이라서 그만 찍어야 되겠다.